샬롬. 날마다 말씀 따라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창세기 31장 43절부터 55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화해의 언약을 세우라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삶 속에서 참된 평안과 행복을 경험하려면 먼저 우리 안에 용서와 화해의 언약을 세워야 합니다. 미국 스탠퍼드 대학교 프레드 러스킨 박사는 수년 동안 심리학과 의학을 접목한 과학적인 연구를 바탕으로 용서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는 이 책에서 사람은 용서할 때 스트레스와 분노가 감소하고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여 건강하고 행복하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유대인의 탈무드에도 당신이 남에게 복수하면 그 기쁨은 잠깐이지만 당신이 남을 용서하면 그 기쁨은 영원하다고 하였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이 작은 일로 인해 서로를 향한 미움과 분노를 표출하고 또한 용서하지 못해서 문제에 매여 삶 속에서 갈등하며 행복을 잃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창세기 31장은 야곱이 삼촌 라반에게서 20년 세월을 지내며 모은 재산과 가족들을 이끌고 그 집을 떠나 고향으로 돌아왔을 때 그를 쫓아온 라반과 증거의 돌을 세우고 평화의 언약을 맺게 된 이야기를 기록합니다. 자신과 상의 없이 가족과 양떼를 이끌고 떠난 야곱을 라반은 자신의 재산을 훔쳐서 떠난 것으로 생각하고 그를 쫓아왔습니다. 그러나 감찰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오해가 풀리며 화해의 언약을 담은 돌무더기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참된 화해와 평화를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감동하심으로 라반의 마음이 바뀌게 되었을 뿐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맺고 증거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때 두 사람이 세운 돌무더기를 아람어로 여갈사하두다, 즉 증인의 무더기라고 하였고 다른 말로 미스바라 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와 나 사이에 감찰하옵소서라는 뜻입니다. 사람의 마음이 변하는 것도 하나님의 감찰하심 때문이지만 참된 화해와 회복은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영원할 수 있기에 하나님 앞에서 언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갈등하는 세상 가운데 먼저 우리 마음 안에 화평의 언약이 세워져야 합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서로를 용서하고 화해의 언약을 세우게 될 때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 언약을 감찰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서로를 인정하고 미스바의 언약을 세워 하나님이 주신 복과 평안을 누리며 사는 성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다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안에 불편한 관계들을 아시는 주님, 굳어진 마음을 풀어주시고 화해의 언약을 세우는 인생이 되게 하소서.